제24회 광주매일신문 가족사랑 건강걷기대회가 3월 30일 오전 광주시청 야외음악당과 광주천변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광주시 육상연맹이 주최하고 광주매일신문 주관으로 열린 이날 대회에는 고광완 광주시 행정부시장과 정무창 광주시의회 의장, 이정선 광주시 교육감, 임택 동구청장, 김이강 서구청장, 김병내 남구청장, 마형렬 광주매일신문 회장과 시민 등 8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마형렬 회장은 대회사에서 건강 걷기 대회를 통해 봄기운 가득한 녹음 속을 걸으며 가족 사랑을 확인하고 건강도 챙기는 뜻 깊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광주천변 일원 푸르른 녹음과 광주천 둔치에 활짝 핀 유채 꽃길을 걸으며 추억을 남기고 여유로운 봄기운을 만끽했습니다. 한편 행사장에서는 대한안마사협회 광주시지부 회원들의 안마 서비스와 페이스 페인팅, 네일 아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렸으며 추첨을 통해 TV, 프리미엄 공기청정기, 자전거 등 다양한 경품이 제공됐습니다.